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우리 주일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야곱에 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어떤 인물입니까? 네, 야곱은요, 사기를 쳐서 축복권을 얻어낸 인물이죠. 쌍둥이 형 에서에게 간발의 차이로 태어난 이 야곱은요, 장자의 축복권을 얻어내기 위해서 팥죽 한 그릇으로 에서를 속이고 에서를 꼬드기고 그리고 연로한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자신이 에서인 것처럼 속여서 축복, 장자의 축복을 받아낸 그런 인물입니다. 그는 그 자신의 욕심이죠. 사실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옳지 못한 방법으로 그 장자의 축복권을 얻어내게 되죠. 그리고 야곱은 그런 일을 한 덕분에 도망자의 신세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어머니의 형이 오빠였던 이 라반의 집에서 일종의 식모살이 같은 것을 하는 거죠. 그리고선 자신이 원하는 라헬을 얻어내기 위해서 무려 14년 동안 노동을 투입합니다. 노동을 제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큰 거부가 되죠. 그리고 라반의 두 아들의 시샘을 받고서 다시 도망자의 신세에 빠지게 되고, 이 도망자의 신세로 가다가 갈 곳이 없었고, 또 이제 남은 곳은 자기가 갈 수 있는 곳은 자신의 고향이었던 바로 에서가 있는 집으로 그렇게 다시 출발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 32장 전까지의 내용입니다. 야곱은요, 에서 형을 속였기 때문에 에서에게 돌아갈 때 많은 예물을 준비합니다. 얼마나 많은 예물을 준비했냐면요, 우리 오늘 본문 32장 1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와 200이요 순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순양이 20이요 젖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더라. 이게 그 당시로 환산한다 이런 계산도 필요하겠지만 객관적으로 지금 본다고 해도 적지 않은 예물입니다. 그리고 언뜻 생각한다고 해도 그 당시에는 엄청난 재산을 형 에서에게 다시 보내주면서 자신을 받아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견을 타진하게 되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계속 보면 20절에 보면요, 이런 말을 합니다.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물론 자신이 지금 죽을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다시 형 에서에게 돌아가는 절박한 심정이기도 하지만 야곱은요, 형 에서를 만나러 갈 때 사죄의 뜻으로 엄청난 제물을 형 에서에게 준비합니다.
야곱은 형에게 사죄하는 표현으로 자신의 있는 재산의 아주 상당 부분을, 거의 대부분을 형 에서에게 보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야곱은요, 자신이 잘못한 것을 뉘우치는 그런 것을 말로만 하지 않았고 이렇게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죽을 마음이 있다 하더라도 또 욕심이 나름 있었던 이 야곱이 이 많은 재산을 형 에서에게 보내면서 확실하지도 않은 것을 두고서 이것을 용서를 구하는 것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우리가 여기서 이 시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남에게 해를 끼치던 혹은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해서 우리가 사죄하는 표현을 할 때 우리가 말로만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피해를 입은 그만큼 혹은 잘못했던 그만큼에 대해서 우리의 행동과 할 수 있다면 물질적인 보상도 뒷받침돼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즘은 많이 그런 기사들이 많이 없는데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런 기사가 종종 있었어요. 10년 만에 혹은 20년 만에 지하철 역무원에게 돈을 주고 갔다. 편지를 읽어보니까 내가 교회를 다시 다니게 되어서 혹은 교회를 새로 다녀보니 자신이 무임승차했었던 것, 자신이 무전 취식했었던 것 등이 잘못인 걸 깨닫고 이렇게 10배의, 20배의 돈을 주고 갑니다 라고 하는 그런 훈훈했던 미담들이 예전에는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도 제가 한 건 정도의 어떤 그런 기사를 들은 적은 본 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기사가 흔하진 않죠. 우리가 이런 기사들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것을 느끼셨는지 잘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거죠. 우리가 잘못한 것을 사죄한다? 누군가에게 피해가 준 것을 사과하려고 한다? 라고 했을 때 분명히 그것에 뒤따르는 행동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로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진정성이 우리 입장에서는 있다 하더라도 피해를 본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이 진정성으로 느껴지지 않죠. 아무리 말로 열 마디 말로 정말 빚을 갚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피해를 준 부분이 있다면 우리가 그분에게 물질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보상을 해주고 그리고 그러면서 용서를 구하는 것이 분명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일종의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우리가 죄를 짓고 또 하나님께 회개하는 기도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게 회개의 기도죠. 눈 감고 마음으로 입술로 하나님께 고백하면 우리의 죄가 사하여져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런 기도를 드리고 또 하나님께 회개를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셨다고 해서 우리가 그 똑같은 실수를 짓지 말란 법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면 그 피해에 걸맞는 물질의 보상도 필요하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회개한 내용은 우리의 행동도 다시는 그런 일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그렇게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를 입술로만 한다라는 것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많이 경험하셨잖아요. 여러분 인생에 살면서 사실 얼마나 많은 회개를 하셨어요. 여러 가지 회개를 했지만 생각해보면 한 가지를 두고 여러 번 회개한 경우도 사실 많거든요. 그것은 왜 그러느냐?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는 이 회개라는 것이 너무 쉽고 또 일회적인 행동으로 끝나도 된다라는 그런 무딘 감정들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를 할 때 그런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회개를 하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그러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다면 우리의 행동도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을 회개했다면 방향을 틀어서 하나님 쪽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생각으로만 말로만 내가 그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책임을 면피하려는 것, 또 그 순간을 모면하려는 행위에 불과한 것이지 진정성이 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꼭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야곱은 그렇게 했습니다. 자신의 처한 상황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형 에서의 마음을 돌리고 싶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야곱은요, 재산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떤 민족이나 어떤 지역에 망명을 할 수도 있었을 거고요. 많은 재산과 식솔들을 데리고 자신을 보호하면서 전쟁이라도 벌일 수 있었겠죠. 왜냐하면 그간의 야곱의 행적들을 보면 그런 욕심이 많은 인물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마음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야곱은 형 에서의 마음을 돌리고 싶었고 물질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사람의 마음을 얻는 데는 물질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도 다 해야 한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야곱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그가 모든 식솔들을 보낸 후의 일입니다. 형 에서가요, 강 건너에서 자신을 지켜보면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이 할 것은 다 했죠. 자신이 줄 수 있는 재산을 주었고 식솔들을 보내서 자신의 의견도 타진했고 전달을 했습니다. 형이 어떤 반응으로 보일지 사실 자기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야곱이 형 에서의 의중을 알 수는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야곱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인간적인 행동, 인간적인 태도를 다 내비쳤다는 것입니다. 야곱은요, 자신의 처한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 최선의 것을 다 하고 지금 강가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야곱은 무엇을 했죠? 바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건 무지 중요합니다. 기도해야죠. 하지만 기도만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바닷가에서 우리가 배를 타고 있는데 바람이 불기만 기다리면서 돛을 올리지 않는 행위를 하고 있다면 그 배가 움직이겠어요? 그렇지 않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야곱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여러분, 야곱은요, 열정이 있는 야곱이에요. 자신의 생태적 한계, 자신의 태생적 한계인 장자가 아니라는 것을 잘못된 방법이긴 하지만 쟁취하고 싶었던 인물이고요. 한 여인을 얻어내기 위해서 무려 14년을 한 집에서 식모로 살았었던 그런 열정이 있는 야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열정은 기도에서도 드러납니다. 모든 식소를 보내고 혼자 남은 야곱은 바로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고, 이 기도의 응답으로 그는 하나님께 허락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야곱을 통해서 기억하고 싶은 것 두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모습을 다 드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행한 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그런 자로 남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늘의 문을 열고 땅에서 우리의 열심을 다해서 정말 이 세상에서 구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이뤄내고 정말 성취해낼 때 정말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의 기도도 하늘에서 응답되는 귀한 결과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야곱은요, 이런 포기하지 않는 행동, 열정적인 행동을 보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새 이름을 얻는데 그 이름이 뭐죠? 맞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죠. 이스라엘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라는 뜻입니다. 감히 하나님과 싸웠죠. 하나님의 얼굴을 본 그가 죽지 않고 살았다. 죽지 않고 살아서 그는 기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름이 이스라엘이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민족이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 우리의 노력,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축복은요, 우리에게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한 민족을 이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과제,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숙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열심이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 끝까지 매달리는 기도입니다. 오늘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열정이 있는 야곱, 열정이 넘쳐난 나머지 방법이 틀렸지만 그 방법을 뉘우치고 또 자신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피해본 것을 보상해 주려고 했었던 그 마음, 열정의 야곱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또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이 열정이 끊어지지 않게 하고 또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